옛날 옛적에 숲 가장자리의 작은 집에 노인과 노인이 살았습니다. 그들의 삶의 모든 것이 논쟁 중이었고 한 가지만 빠졌습니다. 노인과 할머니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노인이 작은 남자의 모양으로 진저 브레드를 구워달라고 요청했을 때 노파는 헛간을 들여다보았고 밀가루가 거의 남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릇을 가져다가 상자를 따라 문지르고 바닥을 따라 쓸어 넘겼습니다. 그리고 소수의 밀가루 두 줌이 모였습니다. 노파는 반죽을 사어 크림으로 반죽했고 진저 브레드를 탁자 위에 올려놓을 때 그것을 가져다가 팔, 다리, 머리가 있는 작은 남자의 모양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븐에 넣으십시오. 잠시 후 노파가 와서 진저 브레드가 구워졌는지 확인하고 그것을 창가에 올려 식혔습니다. 진저 브레드 맨은 씻고 누워 있었지만 갑자기 일어나 집에서 가능한 한 빨리 뛰었습니다. 창에서 벤치로, 벤치에서 바닥으로, 바닥을 가로질러 문을 가로질러 문지방을 뛰어넘어 현관으로, 현관에서 안뜰로, 안뜰에서 문까지 더 멀리 더 멀리. 노파는 남편에게 전화를 했고 둘 다 남편을 쫓아갔다. 그러나 진저 브레드 맨을 잡는 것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이제 그는 이미 농민들이 농작물을 타작하는 밭에 도달했습니다. 지나가는 진저 브레드 남자는 이미 노파와 노파 모두에게서 도망쳤다고 외쳤다. 농민들은 이 말을 듣고 그를 따라갔다. 그러나 아무리 빨리 달려도 그를 따라 잡을 수 없었습니다. 진저 브레드 남자가 잔디 깎는 기계들이 풀을 깎고 있는 들판으로 달려갔습니다. 지나가면서 그는 이미 노파와 노파와 농민에게서 도망쳤다고 외쳤다. 그리고 그는 그들에게도 쉽게 달아날 것이다. 잔디 깎는 사람은 그런 조롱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모두 진저 브레드 맨을 쫓아갔습니다. 가능한 한 빨리 달리지만 따라 잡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작은 남자를 만나기 위해 암소가 걷고 있고 그는 이미 늙은 여자, 노인, 농부 잔디 깎는 기계로부터 도망쳤으며 그녀도 쉽게 도망쳤고 외쳤습니다. 소는 화를 내고 진저 브레드 맨을 쫓아갔습니다. 그는 따라 잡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를 만나기 위해 돼지. 작은 남자는 그가 이미 늙은 여자와 노인, 농부, 농부 잔디 깎는 기계, 소에서 도망쳤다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녀에게서도 쉽게 달아날 것입니다. 돼지가 비명을 지르고 뒤를 쫓았습니다. 그녀 많이 따라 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너무 뚱뚱했습니다.
진저브레드맨이 길을 따라 달리고 토끼가 그를 만납니다. 그 작은 남자는 자신이 이미 노파와 노인, 농부 깎는 기계, 소와 돼지에게서 이미 도망쳤다고 말했습니다. 토끼는 이 말을 듣고 그를 따라갔다. 그는 작은 남자를 따라 잡을 수 없다. 토끼만이 그를 보았다. 진저브레드맨이 달리고 늑대가 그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 작은 남자는 그가 이미 늙은 여자와 노인, 농부, 농부 풀 깎는 기계, 소, 돼지, 토끼에서 이미 도망쳤고 대답했습니다. 그도 쉽게 도망칠 것입니다. 늑대는 으르렁거리며 진저 브레드 맨을 향해 달려갔고 그는 피하고 최대한 빨리 달렸습니다. 늑대만이 그를 봤어요. 진저브레드맨이 달리고 있고 거대한 곰이 그를 만나고 있습니다. 그의 작은 남자는 두려워하지 않았지만 그가 이미 늙은 여자, 노인, 농부, 잔디 깎는 기계, 소, 돼지, 흑, 늑대에서 도망쳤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는 쉽게 그에게서 도망칠 것입니다. 사나운 곰이 그의 발을 밟고 뒤를 쫓았습니다. 그러나 곰은 빠른 진저 브레드 맨을 따라 잡기에는 너무 느렸습니다. 진저브레드맨이 달리고 달리고 여우가 그를 만난다. 여우는 매우 교활했지만 작은 남자는 이것을 몰랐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습관적으로 노파와 노인, 농간 기계, 소돼지, 늑, 곰에서 이미 도망쳤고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너무 쉽게 그녀에게서 도망칠 것입니다. 여우는 끝을 듣고 그녀가 아주 늙었고 아무것도 듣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작은 남자에게 더 가까이 다가와 그것을 반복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Okay.
그녀의 어리석은 진저브레드맨을 따르고 다시 자랑하기 시작했습니다. 여우는 끝을 듣고 여전히 아무것도 듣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그 작은 남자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 다시 반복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Okay.
진저 브레드 맨은 동의했고 그때 오직 여우가 그에게 뛰어들었을 때 새로 시작했습니다.
Oh no!
그리고 그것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진저 브레드 맨은 더 이상 자랑하지 않습니다. 옛날 옛적에 그의 아름다운 딸과 함께 밀러가 있었습니다. 그는 정말 부자가 되고 싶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거짓말만 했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좋아하지 않았고 젊은 왕에게 밀러에 대해 불평했습니다. 왕은 밀러에게 교훈을 주기로 결정하고 그를 성으로 불렀습니다. 왕에게 자신을 소개하면서 밀러는 아름다운 딸에 대해 말했습니다. 그는 그녀가 짚을 금실로 바꾸는 방법을 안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왕은 밀러의 딸에게 다음날 성으로 와서 모든 사람에게 자신의 능력을 보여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아버지가 딸에게 이것에 대해 말했을 때 그녀는 그가 다시 거짓말을 했다는 것에 분노했습니다. 다음 날 그들은 성으로 갔다. 왕은 소녀를 몰래와 집 바구니가 준비된 방으로 인도했습니다. 왕은 새벽까지 모든 집이 금으로 변하고 그녀가 실패하면 그녀의 아버지는 속임수로 처벌받을 것이라고 명령했습니다. 소녀는 빨대를 보고 몹시 울었다. 갑자기 방에 불이 들어왔고 한가운데 작은 남자가 나타났다. 난쟁이는 왜 울고 있는지 물었다. 소녀는 그에게 모든 것을 말했습니다. 어린 남자는 도와주겠다고 했지만 그 대가로 소녀의 목에 걸 수 있는 목걸이를 달라고 했습니다. 그녀는 동의했습니다. 그리고 난쟁이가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모든 빨대를 금으로 바꾸자마자 작은 남자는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아침이 왔다. 왕은 방으로 들어갔고 그가 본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그 소녀는 행복했습니다. 그러나 왕은 그녀를 놓아주지 않고 많은 짚을 가져왔습니다. 그는 아침까지 그것을 금으로 바꾸라고 명령했습니다. 소녀는 다시 울기 시작했다. 그러나 난쟁이가 다시 그녀 앞에 나타났습니다. 이번에 그는 어머니가 그 소녀에게 준 귀중한 반지를 대가로 요청했습니다. 드워프는 반지를 잡고 빨대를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는 바구니에 금이 가득했습니다. 왕이 방에 들어갔을 때 그는 매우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소녀를 놓아주지 않고 방 전체를 짚으로 채웠다. 왕은 모든 빨대를 새벽까지 금으로 바꾸라고 명령했습니다. 그 대가로 그는 아버지를 용서하고 여왕으로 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왕이 방을 떠나자마자 드워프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소녀가 그에게 아무것도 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남자는 미래의 여왕이 태어날 아이를 주면 짚을 금으로 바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소녀는 다른 방법을 보지 못해서 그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아침이 되자 왕은 금을 보고 매우 기뻐했습니다. 이번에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는 소녀의 아버지를 풀어주고 그녀를 그의 아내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밀러의 딸이 여왕이 되었습니다. 잠시 후 그녀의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녀가 그를 침대에 눕혔을 때 작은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여왕이 난쟁이의 이름을 알지 못하면 삼 일 안에 아이를 데려갈 것이라고 경고했다. 작은 남자가 사라지자마자 소녀는 하인들에게 왕국의 모든 이름 목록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아침에 하인들이 목록을 가져왔습니다.
Okay, okay.
드워프가 나타났을 때 그는 여왕에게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그녀는 목록에 있는 모든 이름을 하나씩 읽기 시작했습니다. 여왕이 끝났을 때 작은 남자는 이름에 맞는 이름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사라졌습니다. 소녀는 종들에게 이웃 왕국의 모든 이름 목록을 만들도록 요청했습니다. 아침이 되자 하인들은 발견한 모든 이름을 종이에 적었습니다. 드워프가 나타났을 때 그는 여왕에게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그녀는 목록에 있는 모든 이름을 하나씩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들 중에는 올바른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남자가 사라졌습니다. 여왕은 종들에게 알려진 모든 국가를 방문하고 가능한 한 많은 이름을 모으도록 요청했습니다. 새벽에 하인이 여왕에게 전날 밤 특이한 상황을 보았다고 말했습니다. 숲을 걷다가 작은 집을 발견했습니다. 불 근처의 안뜰에서 어떤 난쟁이가 내일 여왕의 아이가 마침내 그의 아이가 될 것이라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동시에 그의 이름을 즐겁게 외쳤다. 그의 이름은 럼플스틸트스킨이었습니다. 아침이 되자 난장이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는 여왕에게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소녀는 자신의 이름을 모르는 척하고 목록에서 이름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여왕의 새로운 오답이 있을 때마다 작은 남자는 점점 더 즐거워졌습니다. 마침내 소녀는 그의 이름을 외쳤다. 그리고 동시에 난쟁이의 발 아래 땅이 딱딱거리며 거대한 구멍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여왕은 탐욕스러운 작은 남자를 제거했습니다. 나중에 그녀는 모든 것에 대해 왕에게 말했습니다. 그는 여왕이 일어난 일에 대해 미안하다는 것을 알고 그녀를 용서했습니다. 그 이후로 그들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